북한 정권이 일방적으로 금강산 내 남측 시설 철거를 지시하며 남측의 실무회담 제의를 거절하는 등 남측 배제를 분명히 하고 있는 상황을 하나님께 올려드리며 함께 기도합니다. 첫째, 끝까지 핵을 포기 않고 외화를 벌어들이기 위해 관광지 개발에 총력을 기울이고 있는 북한 정권이 자기 중심적인 행태를 버리게 하소서. 오직 당을 지어 진리를 따르지 아니하고 불의를 따르는 자에게는 진노와 분노로 하시리라. 로마서 2장 8절 말씀을 의지하여 일방적으로 금강산 관광지구 남측 시설 철거를 요구하며 대화를 거부하는 북한을 올려드립니다. 끝까지 핵을 포기하지 않고 외화를 벌어들이기 위해 관광지 개발에 총력을 기울이고 있는 북한 정권이 하루속히 자기 중심적인 행태를 버리고 돌아서서 하나님의 영광을 바라보는 자리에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둘째, 여전히 상황 파악을 하지 못하고 현실을 부정하며 북한 정권에 대한 기대를 버리지 않고 있는 남한 정부를 깨우쳐 주소서. 나는 주님의 종이니 주님의 증거를 알 수 있도록 나를 깨우쳐 주십시오. 그들이 주님의 법을 짓밟아 버렸으니 지금은 주님께서 일어나실 때입니다. 시편 119편 125절에서 126절에 말씀하신 하나님. 북한 정권이 끝까지 핵을 포기하지 않고 완악하게 고집을 부리며 자기 멋대로의 행보를 가고 있는 가운데 남한 정부가 올바로 분별하여 나아가길 기도합니다. 감추어진 북한 정권의 속내를 간파하게 하시고 그들의 악한 계략에 놀아나지 않도록 남한 정부를 깨우쳐 주시옵소서. 위정자들 가운데 하나님을 아는 자들을 통하여 강력히 역사하여 주옵소서. 셋째, 성도와 교회가 연합하여 대통령과 위정자를 위해 기도하게 하소서. 그러므로 내가 첫째로 권하노니 모든 사람을 위하여 간구와 기도와 도고와 감사를 하되 임금들과 높은 지위에 있는 모든 사람을 위하여 하라. 이는 우리가 모든 경건과 단정함으로 고요하고 평안한 생활을 하려 함이라.
디모데전서 2장 1절 2절에 말씀하신 하나님, 한반도를 둘러싼 여러 상황들 가운데 성도와 교회가 연합하여 회개하고 자복하며 기도하게 하옵소서. 특별히 대통령과 위정자를 위해 기도하며 하나님께서 구체적으로 개입하셔서 진리 가운데 인도하여 달라고 간구하게 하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역대하 7장 14절 말씀. 내 이름으로 일컫는 내 백성이 그들의 악한 길에서 떠나 스스로 낮추고 기도하여 내 얼굴을 찾으면 내가 하늘에서 듣고 그들의 죄를 사하고 그들의 땅을 고칠지라. 꿀보다 감미로워 아름다운 눈 보기 원해. 꿀보다 감미로워.